지금 시간이 열두 시 이십일 분. 배고파서 잠이 안 와가지고 교촌 먹고 남은 거랑 요거 비비고 삼각김밥 이제 먹으려고요. 치즈 들어간다. 아니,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아, 진짜 옛날 스프 맛이다.
음, 맞아.
끝. 뜨거워. 음. 돈가스 맛있다. 음. 벌써 찢어진다고? 와플 못 먹겠는데?
앞, 앞접시 줄까? 먹어볼까? 음, 맛있어.
음,
이것도 맛있어?
음.
매워?
음.
응. 응? 나 왜 이렇게 꼬들꼬들하게 잘했어? 그지? 진짜 꼬들꼬들한데?
비빔면 좀 더 익어야 돼.
그래?
음, 맛있어.
응. 여섯 시에 왔다고?
음. 근데 본인이 어딘가에 있어야 오라는 말을 하는 거야.
응. 응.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원래 이 김치가 매웠나?
응.
아. 아, 이거 어때? 내 거 도와줘?
니가 하고 있는데?
아, 그래? 아! 물티슈.
없어.
여기다 닦아야 돼. 음, 맛있다.
몇 개 했어?
이거?
응.
네 줄.
어, 너무 많이 했네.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나랑 같이 먹는데?
니 많이 안 먹어.
나 많이 먹어. 오늘 점심에 라면 먹었는데.
아, 집에서?
응. 참, 응.
또 면 먹어?
다른 면이잖아.
면은 같은데?
응?
면은 같은데?
이건 비빔면이고, 점심에 먹은 건 라면이고.
그래?
응. 이거 멸치 진짜 맛있다.
말문,
응. 엄마한테 멸치 많이 해달라 그랬겠다.
이거 안 매운데?
안 맵다고?
응.
나 너무 매운데?
음, 새우도 들어가 있다?
음, 새우네.
그거 진짜 맛있어. 응?
새우야.
응.
음,
진짜 맛있어. 그럼 이 정도는? 하나 더? 이 정도는?
몰라.
자기 먹은 게 없잖아. 게임하느라고. 내가 다 먹었는데?
참 그런 소리 좀 하지 마. 음, 계속 먹었구나.
우리 집 후라이팬이 문제인가?
음, 거의
잘 먹겠습니다.
이거 맛있다.
갈비만두? 응. 자기 먹을 때 어떻게 먹었어?
전자레인지.
어.
어, 오늘 왜 김치 맵지?
어?
오늘 맵다.
뭐가 김치? 난 항상 매워, 김치. 음. 추어탕 맛있네.
응.
아, 매워. 김치 매워.
내일 이거 한다니.
내일? 나 출근. 아, 나 내일 약속. 응. 저기. 동규랑 재우랑 밥 먹기로.
음.
아, 이게 진짜 맛있어. 엄마한테 많이 해달라고 해야겠다. 일요일에 비 온다는데.
비 왜 이렇게 자주 와?
그러니까 월요일까지 비 온대. 어머님한테 말씀드렸어? 아버님이랑? 거기 시장 가자고?
하고.
일단 전화 드릴까? 밥 먹고?
어제 했거 아니야?
어제 근데 주무시고 계셨잖아. 아, 뜨거.
아, 뜨거워서 목구멍이 따가워. 파랑 실나치랑 새우랑 사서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물엿 들어가고.